임팩트 시에 양손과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시키는데 문제가 있는 경우 이러한 문제점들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는 앞쪽에 볼 놓기란 연습을 준비했습니다. 오 번 아이언으로 연습을 시작해봅시다. 티를 평소와 같은 위치에 놓습니다. 끝으로 티의 삼, 사 인치 앞에 또 다른 티를 놓고 공을 올려놓습니다. 자, 이제 연습을 시작합니다. 클럽을 톱으로 들어올렸다가 다운스윙 할 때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쏠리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임팩트 때 손이 볼보다 앞서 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을 다소 과장된 형태로 몇 번 반복해 몸통과 양손을 써서 앞에 티를 거쳐 임팩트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. 체중을 오른쪽에 두고 스윙을 하게 되면 볼을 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자꾸 연습하다 보면 처음에는 볼이 왼쪽으로 날아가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궁극적인 목표인 곧바로 볼을 칠 수 있게 됩니다. 제가 직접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을 계속할수록 자신감이 생겨서 임팩트 때 볼과 정확한 컨택을 만들 수 있으며 강력한 파워와 함께 상당한 정확도를 얻게 됩니다.